기본적으로 예, 우리 지훈 씨 보세요. 아유, 보시면 이런 그 몸의 굴곡, 곡선, 우리 몸은 일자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특히 이 목 같은 경우, 이 목 받쳐주는 거.
그럼요. 네. 목도 받쳐주고요.
예.
머리 무게가 볼링공 무게라고 하잖아요.
예.
머리는 또 다르게 받쳐주면서 목에, 어깨, 허리 쪽에 들어간 굴곡 곡선이 다 다른 거 보이죠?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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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여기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목까지.
허벅지, 발에 이르기까지. 예.
너무 편하게.
그쵸, 그쵸. 근데 이거를 이렇게 나눠드리면서도 예전에 우리 고객님들이 보셨던 요거보다, 물론 이거 쓰신 곡잖아요.
응? <laughs> 잘 안 그러죠?
대부분. 저도 한번 보여드리면 요 자세, 딱 요 자세.
오, 너무 좋아. 네.
요 자세로 저도 집에서 리모컨 보고 딱 요 자세거든요.
요런 거 TV 보잖아요, 우리.
근데 이거 센스만 없었을 때는 사실 이 자세를 오랫동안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충격들이라든지 내 몸의 무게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있어 주다 보니까 어깨, 팔, 특히 이런 뼈들이 바닥에 그대로 닿아버리니까 너무 힘들고 불편한 거예요.
그쵸. 너무 좋아. 와, 예.
근데 얘는 12cm잖아요. 12cm로 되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제가 완전히 누워서 예, 요렇게 보여드리잖아요.
도톰하고요.
누워서 딱 보시면 공중부양해 있는 느낌?
예. <laughs> 진짜.
내 몸이 바닥에 있는 게 아니라 보세요.
좋아.
팔 부분들이라든지 허리 부분이라든지 특히 저는 엉덩이에 살이 많답니다.
예, 요런 굴곡들. 와우, 부럽네요.
<laughs> 그래서 엉덩이가 바닥에 닿는 걸 그닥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laughs> 예.
근데 엉덩이, 허벅지, 그리고 다리 이렇게 파묻혀 있는 것 같죠?
발끝까지. 너무 편해. 아, 진짜. 어디 간 거예요, 발이?
파묻혀 있는 것 같죠? 내 발 여기 있죠? 발 없으면 큰일 나죠?
<laughs>
근데 마치 파묻혀 있는 듯, 파묻혀 있는 듯.
어머, 어머, 어머.
이 정도의 쿠션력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다니까요.
와, 무슨 눈에 발 넣는 것처럼.
그쵸? 발이 없는 것 같이 그냥 왜 내 다리 내놔. <laughs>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쿠션력이라든지 복원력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 편해. 맞아요.
예.
길쭉길쭉 하잖아요.
네.
9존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너무 편안하게.
특히나 저는 사실 목 이런 데가 약간 거북목이라서 더더욱 베개에 약간 좀 예민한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목 부분. 그래서 제가 얘로 바꾸고 나서는 사실 베개를 사용하는 일들이 많이 없어요.
오.
예. 받쳐주는 게 굉장히 좋아서.
그러면서도 요 굴곡의 라인이 다 다른 거 보이시죠? 머리 무게, 어깨 무게, 허리 무게, 엉덩이 무게, 허벅지 무게, 발목 무게 다 다른데도 패턴이 다르다 보니까 잘 잡아주는 듯한 이 느낌 보실 수 있고요.
네.
예전에 쓰시던 거 그것도 좋았지만 이렇게 7cm였어요.
저희 모바일 쇼핑 추천해드리면서 잘 주무셔야 되잖아요. 한 시간을 주무시더라도 잘 자야 되잖아요.
네?
그럴 때 센스맘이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는 많은 분들께 여기서 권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봄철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진짜 새봄 맞이해서 집 깨끗하게 이렇게 단장해보세요. 마지막까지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센스만 없었을 때는 사실 이 자세를 오랫동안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충격들이라든지 내 몸의 무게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있어 주다 보니까 어깨, 팔, 특히 이런 뼈들이 바닥에 그대로 닿아버리니까 너무 힘들고 불편한 거예요.
그쵸. 너무 좋아. 와, 예.
근데 얘는 12cm잖아요. 12cm로 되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제가 완전히 누워서 예, 요렇게 보여드리잖아요.
도톰하고요. 예.
누워서 딱 보시면 공중부양해 있는 느낌?
<laughs> 진짜.
내 몸이 바닥에 있는 게 아니라 보세요.
좋아.
팔 부분들이라든지 허리 부분이라든지 특히 저는 엉덩이에 살이 많답니다.
예, 요런 굴곡들. 와우, 부럽네요.
<laughs> 그래서 엉덩이가 바닥에 닿는 걸 그닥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laughs> 예.
근데 엉덩이, 허벅지, 그리고 다리 이렇게.
발끝까지. 너무 편해.